네, 안녕하세요. 별이타로입니다. 전반적인 리딩은 1대1 상담 문의에 비해서 상황이나 관계가 다를 수 있으니까 재미로 봐주시고요. 개인적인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카톡 상담과 전화 상담 가능하니까 카톡 주시고 시간 예약 잡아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요새 디자인 일을 하느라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많이 못 올려드렸는데 잠깐씩이라도 틈날 때 좀 시간 내서 자기 전에라도 좀 올리도록 할게요. 내가 생각하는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어떤 느낌으로 보는지에 대해서 오늘은 한번 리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에서 4번까지 뽑아주시고 이제 리딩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1번 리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분들의 상대방은 1번 분들에 대해서 어떤 느낌으로 보냐 하면 우선 이분들은 친구에서 연인으로 발전했을 가능성도 있어 보이고요. 그게 아니라면 자연스럽게 발전됐다든지 굳이 친구에서 꼭 연인으로 발전한 게 아니라고 할지라도 마치 친구같이 좀 가족같이 좀 서로 의지할 수 있는 든든한 좀 기댈 수 있는 나무 같은 존재라고 생각을 하는 것도 있으시고요. 서로 우리끼리 좀 연결되어 있어서 뭔가 새 둥지같이 좀 이렇게 서로에게 좀 보호해 줄 수 있고 좀 든든한, 좀 기댈 수 있는 좀 그런 좋은 파트너, 좋은 사람, 좋은 뭔가 친구 같은 연인 이런 느낌으로 좀 좋은 사람을 만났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내가 힘들 때 옆에 있어줄 것 같은 그런 사람, 그리고 옆에서 뭐든지 좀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사람으로 생각을 하시는 것 같고요. 1번 분들이 자기를 좀 잘 챙겨주고 보살펴주고 애정을 줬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1번 분을 가정적이고 1번 분들이랑 미래를 꿈꿔봤을 때 뭔가 화목할 것 같고 여유가 있을 것 같고 행복할 것 같다. 그런 느낌으로 좀 보시고요. 그리고 1번 분들을 봤을 때 착하고 성실하고 은근히 조용하고 조신한 면이 있고 은근히 좀 수줍음이 있다거나 아니면 소심한 면이 있다거나 좀 소극적인 면이 있다고 느끼기도 하시고, 반면에 또 친구들이나 지인들과 좀 사교성이나 인간관계에서는 또 이제 잘할 것 같다라는 느낌도 있으시고요. 어떤 면에 있어서는 또 천진난만하고 변덕이 있어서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런 매력이 있기도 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나 때에 따라서나 좀 사람에 따라서 조금 여러 가지 매력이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1번 분들이 좀 사람들에게 인기가 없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상대방도 1번 분을 봤을 때 첫눈에 반했다라든지 자기 눈에 이뻐 보이는 게 있었던 것 같고요. 어떤 느낌으로 보는지에 대한 리딩이다 보니까 지금 관계나 둘의 관계나 상황에 따라서 뭐 리딩이 다 달라지긴 하겠지만 상대방분이 마음가짐으로는 1번 분과 더 진전을 더 여기서 발전을 원하는 게 있었을 수가 있는데 막상 자기가 행동으로 보여지는 건 이제 마음가짐과 달리 좀 행동으로 보여지는 거는 막상 좀 없을 수가 있어요. 이유는 각자 이제 자기 상황이 어려워서 상황이 안 따라준다거나 지금으로서 그럴 상황이 아니라던가 그럴 관계가 아니라던가 그럴 경우가 다 있겠지만 우선은 카드로 봤을 때는 아마도 상대방이 마음가짐보다 행동으로 못 보여주는 이유에 있어서는 좀 상황적인 부분이 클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좀 있네요. 아무튼 간에 1번 분들, 상대방분이 1번 분 봤을 때 어떤 느낌으로 보는지에 대한 리딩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2번 분들 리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분들의 상대방은 2번 분들에 대해서 어떤 느낌으로 보냐 하면 2번 분들을 여성스러운 면이 있다라든지 이쁘고 여성미가 좀 있다? 은근히 여성스러운 면이 있다? 아니면 자기의 이상형에 좀 가까운 부분이 있다라든지 내 눈에 좀 여신 같은 이뻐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래서인지 인기도 많을 것 같고 이번 분이 혹시라도 다른 남자한테 넘어간다거나 혹시라도 나 말고 다른 사람을 만나진 않을까? 바람을 피진 않을까? 이번 분이 여성분이라면 다른 남자들이 좀 이번 분에게 대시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하시는 것 같고요. 왜냐하면 자기 눈에 이뻐 보이면 남들 눈에도 이뻐 보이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런 생각은 좀 있으신 것 같고요. 이번 분들이 정도 많기 때문에 주변에 사람들도 좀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기도 하세요. 그래서 이번 분들이 일적으로나 아니면 뭐 사적으로나 주변에 이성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정도는 하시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그런 생각을 하는 건 아니시고 그냥 약간의 불안감 정도 있다. 그만큼 이쁘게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분들이 좀 뭔가 열심히 일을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한다든지 좀 능력이 있을 거다. 뭐 지금 당장은 뭐 예를 들면 이번 분들 학생이라든지 취업준비생이라든지 지금 상황이 안 되는 분들이라서 뭐 지금 당장은 능력이 없다고 할지라도 미래적으로 봤을 때 이번 분들은 일적으로 능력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조금 하시는 것도 있으세요. 뭐 그게 똑부러지는 면이 있는 건지 뭔가 뭐라도 좀 잘 해낼 거라는, 뭐 일을 잘할 것 같고 뭐든지 좀 열심히 성실하게 잘할 것 같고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생긴다고 하더라도 뭐든지 스스로 극복을 해낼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도 좀 보시는 것도 있는 것 같으세요. 그리고 이번 분들이랑 좀 대화를 하다 보면 좀 이번 분들이 영리한 면이 있다든지 똑똑한 면이 있어 보인다거나 좀 어떤 부분에 있어서 좀 대화를 하다 보면 판단력이나 어떤 부분은 또 냉철하게 분석할 때는 또 잘한다거나 판단을 잘 한다거나 좀 그런 면에 있어서 좀 똑똑하다? 뭐 영리하다? 이런 느낌으로 좀 보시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일적으로도 일 처리를 좀 잘 할 것 같다. 뭐라도 좀 잘 해낼 것 같다. 능력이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보면 상대방분이 2번 분과 뭐 갈등이나 서로 좀 다투거나 서운할 때든지 뭐 예를 들면 자존심 싸움이 있다던가 그럴 때는 뭐 자존심을 2번 분이 자존심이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기도 하세요. 뭐 예를 들면 커플이라고 하시거나 부부라고 하시거나 뭐 서로 이렇게 다툼이나 자존심 싸움이 있을 때는 이번 분이 자존심을 부릴 때가 있다든지 좀 자기를 이해를 못 해줄 때가 있다든지 그럴 땐 좀 냉정해 보인다, 냉철해 보인다, 자기를 이해를 못 해주고 공감을 못 해준다든지 좀 그런 면은 있을 때는 있지만 그래도 이번 분이랑 있으면 평상시에는 되게 여유롭고 힐링되고 이번 분들에게 자기가 유일하게 좀 자기 속내를 털어놓을 수 있는 그런 유일한 사람?
좀 그런 느낌으로도 보세요. 그리고 이번 분이랑 결혼까지도 좀 책임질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 지금 사이 좋으신 커플분이시라고 하시면 그런 결혼까지의 생각도 좀 하시는 것 같고요. 아무튼 이번 분들은 자존심 싸움이나 갈등, 다툼 이런 부분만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럼 2번 분들 리딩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3번 분들 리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분들의 상대방은 3번 분들에 대해서 어떤 느낌으로 보냐 하면 우선 3번 분들이 자기의 이상형에 가까웠던 게 있는 것 같아요. 말을 3번 분들에게 직접적으로 굳이 했는지 안 했는지는 이제 상대방의 표현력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일단 카드에서 보면 3번 분이 자기의 이상형에 좀 가까웠다라든지 상대방이 좀 꿈꿔왔던 사람이라고 하네요. 얼굴이 자기 스타일이라든지 몸매가 좀 이뻐 보인다든지 자기 스타일이라든지 좀 외모적인 면에서 더 마음에 들었던 게 있는 것 같고요. 만나면 만날수록 그래도 좀 신뢰가 점점 많이 쌓여지면서 더 깊어졌던 걸로 보이세요. 3번 분들이 사람 만나서 놀거나 술자리를 좋아한다든지 그게 아니라고 하면 3번 분들의 주변에 좀 이성들이 많지 않을까 하는 그런 의심, 불안감 그런 생각들은 좀 갖고 계신 것 같아요, 상대방이. 그래서 3번 분이 좀 혹시라도 바람을 피거나 그러진 않을까 하는 게 있지만 그래도 3번 분들이 자기 신념이 있고 지혜롭고 어떤 면에서 좀 냉정하게 바라볼 줄 안다던가 도도한 면도 있어서 웬만하면은 그렇게 쉽게 함부로 유혹에 넘어간다거나 바람을 핀다거나 그러진 않겠지라는 그런 3번 분 자체에 대한 신뢰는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다른 이성들을 못 믿는 거지 3번 분 자체에 대한 신뢰는 좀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상대방 분은 3번 분을 어떻게 보면 좀 알 수가 없는 상반된 매력을 가진 좀 매력 있는 사람으로 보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어떨 때는 소심하다든지 소극적이면서 부드러운 면이 있어서 자기한테 정말 잘해줄 때는 한없이 잘해주고 배려심 많고 이해심 많고 좀 자기를 생각해주는 마음이 깊은 것 같다가 또 어떨 때는 어떤 면에 있어서는 좀 지적이라거나 좀 도도하다거나, 예를 들면 일할 때는 평상시랑 다르게 똑부러지게 한다든지, 뭐 어떨 때는 이제 도도하게 보인다거나 냉정한 면이 있다든지 또 반전 매력이 있는 그런 사람으로 보고 좀 3번 분을 매력 있고 우월하게 보시는 것도 있는 것 같고요. 3번 분을 좀 능력 있게 보시는 건지 아니면 뭐 직업적으로나 미래적으로 봤을 때 안정적이고 경제관념이 있어서 경제력이 좀 있을 것 같고 나중에 어떻게든 먹고 살 능력이 있을 것 같은 그런 안정적인 느낌으로 보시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상대방분이 3번 분을 만약에 뭐 사계절로 따지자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서 3번 분을 뭐 봄으로 보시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뭐 봄에는 꽃도 많이 펴서 예쁘고 밝게 따뜻한 기운도 있고 뭔가 새로운 활력소 같고 좀 힐링이 되고 좋은 기운이 들게 해주잖아요. 그런 느낌으로도 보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전반적인 리딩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두 분의 자세한 상황은 안 펼쳐봤지만 뭔가 두 분 사이에 있어서 뭐 방해 요소라든지 힘든 상황이든 힘들게 하는 원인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뭔가가 잘 안 풀린다거나 두 분 사이에 있어서 좀 마음이 아프다거나 힘들어 보이는 그런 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때문인지는 몰라도 그 원인이 좀 잘 해결되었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3번 분들 리딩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4번 분들 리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분들의 상대방은 4번 분들에 대해서 어떤 느낌으로 보냐 하면 우선은 자신에게 있어서 좀 4번 분들이 선물 같은 존재라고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만큼 4번 분들에게 좀 고마운 것도 있고 같이 있으면 행복하게 느껴졌고 따뜻한 사랑이든 따뜻한 정이든 좀 자기에게 따뜻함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 따뜻한 사람으로 좀 보시는 게 있고요. 자기한테 있어서 웬만해서는 좀 피해주지 않는 나쁜 악한 마음이 없는 그런 의외로 좀 귀엽고 의외로 순수한 면이 있는 착한 사람으로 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4번 분들이 좀 뭐 불쌍한 사람들에게 동정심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좀 사람들에게 친절하고 정이 많고 좀 베풀 줄 알고 자비롭고 관대한 면이 있는 그런 느낌도 좀 보여지거든요. 뭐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베풀 때는 베풀 줄도 알고 좀 사람을 잘 챙긴다든지 모성애도 있고 가식이 없이 진정성 있는, 진정으로 정말 진실되게 좀 이렇게 정이 많은 사람, 이런 느낌으로 좀 보는 것도 있으시거든요. 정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사람이 많아서 좀 인기가 많겠지라는 생각도 하시고, 오늘따라 좀 어떻게 보면 좀 인기가 있겠지라는 좀 이런 느낌으로 좀 많이 보시는 것 같네요, 상대방분들이. 아무튼 간에 4번 분도 좀 상대방분이 인기가 많겠지라는 생각도 하시고, 상대방분이 느끼기에 4번 분은 어떤 누가 봐도 이쁘고 성격 좋고 누가 봐도 다 좋게 호감형으로 볼 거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으신 것 같아요. 자기 눈에 좀 완벽하게 보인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남들이 봤을 때도 4번 분은 되게 누가 봐도 완벽하게 볼 거다. 이쁘고 성격 좋고, 아니면 남자라고 하시면 멋지고 성격 좋고 누가 봐도 호감형으로 볼 거다라는 느낌을 좀 갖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런데 또 내면에는 4번 분이 외로움을 갖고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있으시고요. 좀 4번 분이 독립적인 면이 있다든지 뭔가 혼자서 잘할 때는 또 혼자 있거나 혼자서 뭐든 잘할 것 같고 혼자서도 잘 있을 것 같고 좀 그렇게도 좀 때로는 보시는 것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어떤 면에서 보면 또 두 분이 싸울 때라든지 말다툼을 할 때 이럴 때는 좀 4번 분도 때로는 자존심을 부릴 때가 있다? 자존심이 있다라고 좀 느끼시는 것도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럴 때나 서로 상황이 좀 안 따라줄 때, 이럴 때는 좀 답답하고 서운한 게 있긴 하겠지만, 그럴 때 빼고는 다 좋게 보시기 때문에, 그럴 때 빼고는 다 완벽하게 보시기 때문에 상대방분이 4번 분과 결혼까지, 미래까지 생각을 한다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미 헤어지신 분들이라고 하신다면 상대방분이 4번 분들과 결혼까지 생각을 하셨던 것 같고요. 부부이신 분들이라고 하면 그래도 내가 이 사람을 만나서 좀 안정적이고 책임감도 생기고 4번 분이 내조도 잘하는 게 있다라고 보시는 게 있고요.
썸이거나 커플이신 분이라고 하신다면 4번 분들과 미래를 꿈꿔본다던가 이런 사람이랑 결혼하면 참 행복하고 안정적이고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봤다든지, 이 사람이랑 있으면 여러 가지 면에서 좀 안정적일 것 같다. 뭐 경제적으로든 정신적으로든 육체적으로든 다 안정적일 것 같다. 이런 느낌을 좀 받으신 것 같아요. 결혼하면 참 행복할 것 같다라든지 잠깐 뭐 가볍게 만난다기보다는 웬만해서는 책임감 있게 서로 오래 관계를 이어갔으면 하는 그런 느낌이 보여지고요. 아무래도 뭐 전반적 리딩이다 보니까 관계나 각자의 상황에 따라 다 다르겠지만, 예를 들면 같은 연애를 하더라도 가볍게 짧게 만나는 상대가 있고 진지하게 좀 오래 만나고 싶은 상대가 있다고 하면 상대방이 4번 분을 봤을 때는 조금 웬만해서는 결혼까지 가고 싶은, 좀 웬만해선 좀 오래 진지하게 만남을 이어가고 싶은 그런 식으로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현재 커플이신 분들도 그런 생각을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아무튼 4번 분들도 좀 자존심 싸움이라든지 다툴 때 자존심 조금만 내려두시고 서로 틀어지지 않게 오해살 행동이나 서운한 행동들 조심하시고, 뭐 그게 아니고 만약에 뭐 억울하게 두 분 사이에 있어서 뭐 정말 운명의 장난같이 상황 자체가 서로 안 따라준다든지 타이밍이 정말 안 따라준다면 어쩔 수 없겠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면 기본적인 자존심 싸움이나 감정 싸움, 사소한 트러블 이런 것들은 좀 오해살 행동들 이런 거는 조금 조심하시고 웬만하면 오래 갈 수 있길 바랄게요. 4번 분들 리딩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리딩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1대1 문의 주실 분들은 카카오톡으로 전화상담, 카톡 상담 가능하니까 문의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